의정부 음악극 축제가 개막했습니다. 뮤지컬부터 무용극 등 다양한 장르의 야외 공연이 열흘간 의정부에서 열립니다. 이상범기자입니다.
독서가 범죄인 미래. 책을 쫓는 추격전이 벌어지고 소방관들은 책을 불태웁니다. 결국 책은 밤하늘에 흩날리며 사라집니다. 세계 십 대 야외 공연 작품 사오일입니다. 미디어 중독으로 책을 멀리하는 오늘날 젊은 세대의 실상을 담았습니다. 광장을 둘러싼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와 화려한 퍼포먼스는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
저희가 직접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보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되게 재밌고 신선했어요.
어, 완전 최고였어요. <laughs> 이렇게 멋진 공연을 이렇게 야외에서 볼 수 있는 게 흔치 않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의정부 음악극 축제가 개막했습니다. 올해로 열일곱 번째 열리는 축제로 주제는 경계를 넘어입니다. 영국과 프랑스, 폴란드 등 세계 오 개국 오십여 개 작품이 열흘간 무대에 오릅니다. 주요 작품으론 빛으로 연출한 그림자극과 뮤지컬, 국내 창작극 등이 선보이고 폐막 작품으론 스페인의 무용극이 대미를 장식합니다.
이 뮤지컬은 뮤지컬만, 또 오페라는 오페라만 이렇게 가는데, 저희는 음악에 관련된 극으로 된 거는 오페라부터 뮤지컬이니 뭐 모든 공연들이 여기 함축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이번 축제는 실내에 국한되지 않고 야외 공연과 전시 등 다채롭게 마련됐습니다. 시청 앞 광장을 중심으로 의정부 예술의 전당, 영화관, 대형 쇼핑몰 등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의정부 음악극 축제는 오늘 이십 일까지 열립니다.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.